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6월 12일입니다. 과일이 이제 얼마큼 크는지를 살펴보러 왔습니다. 여기 또 적과가 안 됐네요. 그래, 금년도에 요와 같이 그 동록이 좀 많이 보여요. 동록이. 동록은 약제 방제를 잘못했을 경우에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, 또 SS기를 RPM을 높여서 또 살포했을 경우에도 그럴 수도 있고, 물론 또 날씨, 냉해에 따른 너무 추웠을 때 또 동록이 발생될 수도 있고, 뭐 다이센 45 쳐서는 어떤 분들은 다이센 45 치면은 동록이 발생된다, 육아기 때, 어릴 때 얘기를 하는데, 그것은 아리수라든가 감홍, 뭐 감노, 또 이지풀 이런 것들은 동록이 발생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요 후지거든요. 후지는 발생되지 않는데, 그래 동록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과일이 이제 커져가요. 금년도에 한번 과일이 너무 많이 안 달렸기 때문에 아마 과일이 좀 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여기 이제 보면은 이 노란색이 있어요. 노란색. 요것도 또 두 개 달렸네요. 노란색이 떨어졌어요. 요것도 있죠. 여기 보면, 아이고, 어디 갔어? 노란색 또 떨어졌네. 여기에, 이거 또 이리 많이 달렸어요. 또. <laughs> 여기에 보면은, 노란색이 있죠? 여기. 요건, 요렇게 되는 증상이 무엇이냐, 이렇게. 강사님들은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된다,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분보다는 양분 이양기 시점, 양분 이양기가 이제 5월 말에서 6월 5일 정도 그 시점에 거의 이런 게 나타나요. 노란 게, 노란 게 있잖아요. 여기 이제 과총엽이고 화총엽입니다. 화총엽. 요거 화총엽. 제일 먼저 나왔던 잎이에요. 그래서 이제 늙은 잎이, 이거 또 두 개가 또 달렸어요. 두 개. 너무 많이 보이는데, 요런 잎들이 발생되는 것은 뭐 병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양분 이양기 시점에서 우리가 그 뿌리에서 축적되어 있던 양분으로서 계속 이제 뭐 잎이나, 아이고요, 또 있나? 이거 또 있네요. 두 개.
양분으로서 이제 잎이 나고 과일이 꽃이 피고 또 있다. 하던 것을 그러니까 뿌리에서 양분으로서 이제 나무가 이제 살아가던 것을 이제 6월 양분 이양기를 맞아가지고 6월 초에 양분 이양을 다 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부터는 잎에서 이제 광합성 작용 통해서 양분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는 거죠. 만들어서 잎에서도 쓰고 수채에서도 쓰고 또 과일에도 보내주는 거. 과일에 보내고 또 과일에 보내고 또 남은 게 있으면 다시 뿌리로 내려갑니다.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뿌리로 내려가는 게 거의 없습니다. 9월달 정도에서는 거의 뿌리로 많이 내려가죠, 양분이. 그럴 때 발생되는 것이 요렇게, 요런 잎이 아닌가 겠네요, 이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잎들이 요런 그 화총엽, 과총엽이라고 하죠. 요런 잎은 우리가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런 잎들이 또 있는데, 전부 다 요런 잎들이. 그래서 이게 부러졌지? 그래서 그런 잎들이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. 아유, 이게 뭐 맞네. 어디서 또 있던데. 그래서 이점에서 우리가 황산 마그네슘을 이제 살포를 해요. 황산 마그네슘 제가 이제 지난주에 살포했는데, 잎이 좀 푸르게 또 좀 풀어졌죠. 풀어지고 잎이 푸릅니다. 푸르고 또 황산 아연 넣어가지고 이렇게 살포를 해서 엽록소를 생산을 더 하게. 그래서 쳤더니까 잎들이 이제 신선해요. 신선해졌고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멎었어요. 이제 여기 내년에 과일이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여기 보면은 싹 과일이 맺혔죠. 이건 100%입니다. 100%. 여기 100% 이 나무는 100% 꽃눈이 다 만들어졌어요. 자, 살펴보겠습니다. 맞춰졌죠, 여기. 만들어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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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만들어졌어요. 이거 만들어졌죠? 자, 이것도 다 이 과청, 다 만들어졌어요. 이제 다 100%가 만들어졌네, 100%. 그래서 밑에부터 만들어져요. 밑에부터 이제 하단부부터 이제 그 만들어져 가지고 이것도 다 만들어졌잖아요. 여기 다 만들어졌죠. 하단부부터 만들어져서 이렇게 상부로 올라가면서 만들어졌는데 최상부는 이제 안 만들어졌네요. 거의 이 중단부까지 만들어졌어요. 중단부까지 꽃눈이 화분화가 됐다, 이렇게 봅니다. 내일 모레 이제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요. 제주도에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된다 하는데, 물론 장마가 만약에 2차 성장 뭐 이런 게 걱정되시면은 비가 많이 온 후에 바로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인산가리를 쳤더니까 이렇게 바로 다 멎은 것 같아요. 멎었습니다. 그 가리는 과일 비대에 촉진하고 얘는 신초 생장을 억제하는 것이 이제 가리입니다. 가리. 그래 인산가리. 요도 이제 요러한 것들은 이렇게 노라졌죠. 과충엽, 화충엽 요럽니다. 그래서 요도 이렇게 또 두 개씩, 이게 액화입니다. 액화, 여기 액화 달렸고, 여기도 이건 액화가 아니죠. 자, 어느 걸 딸까? 요거 따겠습니다. 요건 좀 굵고, 요건 좀 가늘고 그래. 그래서 굵은, 좀 굵으면은 굵은 쪽으로, 이거 또 있네. 굵으면 굵은 쪽으로 양분이 더 많이 가요. 아, 이거 또 있네. 아, 이거 또 있네. 이 큰일 났다. 젓가락 하나 따냈네. 아이고. 아하, 큰일 났네요. 여 또 있네. 아이고, 저 위에 또 있네, 저. 아이고, 이거 큰일 났네. 너무 많네. 저기 있고.